과거 분사하고 과거 동사로 한번 봅시다. 그럼 생각해봐 이제. 과거 분사라고 하는 것도요. 분사는 어차피 형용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형용사인데 얘는 동사잖아. 얘는 뭐뭐 했다라고 해석을 한다고 아예. 그래서 얘는 뭐뭐 된과 뭐뭐 했다는 완전 다르지. 어때? 괜찮으시겠어요? 완전 다른 거야. 과거 분사하고 과거 동사의 개념은. 그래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 두 개가 이디형으로 나왔을 때 구별을 좀 해줘야 돼. 근데요. 얘는 이 ing 경우랑 거꾸로다. 어호호호. 뒤를 보면 돼. 뒤에. 뒤에 목적어의 유무를 조금 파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있냐 없냐로 갈라주면 돼요. 만약에 목적어가 있다면 얘는 과거 동사로 봐서 뭐뭐 했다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근데 얘가 만약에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면 과거 분사로 봐서요. 얘 과거 분사인 거야. 그래서 얘는요. 똑같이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면 돼요. 뭐라고 꾸며주면 되냐면 뭐뭐 된이라고 꾸며주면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이엔지형의 동명사 현재 분사 구별하는 법, 이디형의 과거 분사와 과거 동사를 구별하는 법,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를 나눴어요. 요거에 대해서 또 여기에서 정리를 할 거야. 조금만 여러분 기다려 주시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을 주어, 수식어 이걸 갖다가 여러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를 보세요. 문장의 시작은 거의 백 개의 문장 중에 구십구 개는 주어로 시작이 돼요. 그리고 항상 문장을 시작할 때는 우리가 해석을 할 때는 동사를 찾죠. 그리고 이 사이에는 무한히 많은 쓰레기들이 존재해요. 그리고 이 쓰레기들은 전부 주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해요. 여기 보세요. 어떻게 우리가 알아차려야 되냐면 여기 보세요. 첫 번째, 주어하고 이렇게 동사가 있을 때 이 사이에 이렇게 올 수 있는 애들이 여기 보세요. 일단 첫 번째 배웠듯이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오는 거. 이걸 우리는 전명구라고 하지. 이런 애들 꾸며줄 수 있어요. 이 주어를. 당연하죠? 아니면 지금처럼 to 동사 원형이나 ing나 아니면 누가 와요? 이디형이라고 하는 애가 올 수도 있죠. 막 올 수 있어요. 아니면 who라든지 whom이라든지 which라든지 뭐 that이라든지 why라든지 when이라든지 where이든지 how라든지 뭐 기타 등등의 이런 애들이 와서 동사를 취하고서 같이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줄 수 있는 애들이 있죠. 이게 여러분 뭐냐면 여기 보세요. 이제 이런 애들을 우리는 동사가 없으니까 뭐라 그래? 그치, 이제 구라 그러는 거야. 얘네들은 우리가 동사가 있으니까 뭐라 그래요? 절이라 그래요. 근데 명사 주어를 꾸며주고 있지? 명사를 꾸며주는 애를 뭐라 그래? 형용사라 그래. 그래서 얘를 형용사 구, 형용사 절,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뭐라 그래? 나중에 되면 진짜 주어, 진짜 동사 찾기라고 이야기를 할 거라고. 되셨죠? 우리 여태까지 삼 강이랑 사 강에서 전부 다 배웠던 내용들이야. 그리고 어찌 보면 이 구와 절의 개념은 우리가 이 강에서도 배웠던 내용이지. 됐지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주어하고 수식어의 관계까지 우리가 조금 같이 봤고요. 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정리하면서 우리 오 강에서 볼 거고 오 강의 마무리에는 전체 리뷰할 수 있는 문제를 같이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강에서 봐요.